안녕하세요. 오늘은 냉이의 매력을 담은 다양한 제품을 리뷰해볼게요. 함께 확인해보시죠. 5위입니다. 남해 햇 노지 냉이 500g, 1kg. 제품은 신선하고 맛이 뛰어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냉이를 구매해 냉이된장국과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향긋함과 건강함을 느낄 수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손질이 간편해 요리하기 좋습니다. 3위입니다. 국내산 150g 냉이는 싱싱하고 손질이 쉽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향긋한 맛이 특징입니다. 봄을 느끼기에 딱 좋은 제철 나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냉이로 맛있는 봄나물 요리를 즐겨보세요. 간편한 손질과 향긋한 맛이 일품이며 건강에도 좋아 재구매하고 싶어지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만족스러웠습니다. 1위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냉이로 만든 냉이된장국은 봄의 향긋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손질이 간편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추천합니다.